저는 목사입니다. 그런데요, 저도 살아가다 보면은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을 가끔 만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 이거 아닌데요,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? 라고 하나님께 반문할 때가 있어요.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골리앗을 마주한 사울과 이스라엘 군인들의 모습처럼 말입니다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왜 내게 이러한 문제가 닥쳐왔는지 하나님의 뜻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눈앞에 문제가 너무 커가지고요, 골리앗처럼 너무 커서 그 문제에 압도되어 버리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럴 때 기억하세요. 김하준, 그럴 때 외우세요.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매뉴얼이에요. 뭐냐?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골리앗을 만나는 것처럼 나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와 상황을 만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어떤 것이냐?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입니다. 어떤 걸 기억해야 된다고 하죠? 예지야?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. 그리스도인들에게요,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요, 이 명제는 바뀌지 않아요. 결국 생각해보면은요, 골리앗과도 같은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해결했던 것은 우리가 아닙니다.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은, 그 문제를 해결했던 것은 그 문제를 가지고 끙끙 앓고 있던 우리가 아니었어요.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하신 누구냐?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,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셨습니다.